자, 반갑습니다. 급매물과 급처분 TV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온 곳은 강원도 영월군 무릉도원면에 급하게 매매 진행을 하는 캠핑장이 있어서 나왔습니다. 자, 건강상의 주인분 사유로 인해 급하게 진행하는 매물이고, 보통 이제 캠핑장을 터작업하고 그리고 운영을 할 수 있게끔 뭐 전기라든지 시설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허가까지 들어가면 시세가 보통 평당 한 100만원 이상으로 보셔야 돼요. 자, 시설이 들어가면 평당 한 100만원 정도를 하는데, 자, 본 캠핑장은 실제 사용할 수 있는 내 땅의 면적이 1406평에 달하고 추가적으로 캠핑장 인근으로 국유지가 둘러싸고 있습니다. 국유지 640평까지 점유 허가해서 사용을 하고 총 한 2000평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캠핑장이에요. 자, 우리 캠핑장 진입부를 보고 계신 거고, 자, 우리 캠핑장은 여기서부터 시작을 됩니다. 자, 빨간색으로 경계를 양쪽으로 제가 잡아드려요. 대략적으로 경계 잡아드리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주변이 국유지 그리고 노송이 둘러싸고 있는 그런 곳이고, 지금 보이는 방향에 여기는 아이들이 물놀이 할 수 있는 자연 샘물이 만들어준 수영장입니다. 수영장. 나중에 제가 사진을 메컷 뒤쪽에 넣어 드릴 건데, 자, 자연스럽게 이렇게 자연 샘물이 흘러서 아이들이 놀 수 있게 여름철에도 아주 얼음물 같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시원한 자연 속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수영장이 있어요. 자, 여기 물이 아직도 흐르고 있죠. 시원한 물이. 자, 무려 사용할 수 있는 면적이 거의 2000평에 달하는데, 자, 매매 금액이 5억도 채 안 되는 금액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수영장으로 쓰는 그런 공간이, 자, 주인분의 갑작스러운 건강 악화로 인해서 급하게 진행하는 매물. 자, 부지 면적, 가용할 수 있는 면적, 실제 점유 허가된 면적까지 하면 2000평을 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매매 금액 5억도 채 안 되는. 자, 주변이 청정 계곡수 수영장을 가지고 있고, 또 주변 소나무 군락지죠. 노송들이 이 부지를 감싸고 있어요. 주변으로 보면 또 이렇게 석축 정비들, 자연석들을 사용해서 이렇게 정비들이 잘 돼 있고, 자, 바닥은 파쇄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소나무 군락지. 자, 이곳은 총 10개의 사이트를 운영을 하고 있고 1단, 2단, 3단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10개를 운영하고 있고, 비수기 기준으로 지금 현재 시세는 한 45,000원 한 사이트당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유지와 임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유지가 1289평, 임야가 117평으로 지목이 되어 있습니다. 총 면적 1406평에 자, 허가된 건축물은 경량철골조 6평의 주택이 있고요. 컨테이너로 관리동이 하나 있어요. 11평짜리. 그리고 소매점이 하나 있고 3평짜리. 그리고 이렇게 뭐 세면할 수 있는 그런 곳, 샤워, 화장실이 한 11평 정도가 건축물 대장상에 허가가 나 있습니다. 2016년도에 사용 승인된 그런 캠핑장으로 보시면 되고, 기름 보일러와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해요. 주택을 하나 줘서 캠핑장 운영도 가능하고, 펜션을 아예 줘서 운영도 가능하고, 현 상태로도 운영이 가능합니다. 자, 인근이 관광지입니다. 관광지. 뭐 법흥사라든지 아니 뭐 박물관도 있고, 주변에 맛집과 뭐 카페, 뭐 즐길거리, 놀거리 아주 풍부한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교통정보 신림 IC 한 35분 걸리고 새말 IC가 한 30분 정도 걸립니다. 자, 자연석들이 석축 정비 잘 돼 있죠. 아주 아름다운 곳이에요. 지명처럼 정말 별천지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자, 지금 눈이 쌓여서 좀 안 보이는 부분도 있겠지만 이런 좀 규모가 있는 매물들은 현장 오시면 저희가 도면을 들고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 금액에 이 정도 면적, 이런 위치들 찾기가 어렵습니다. 주변이 다 계곡이 흐르는 곳이 많습니다. 아주. 자, 여기 다 이렇게 캠핑할 수 있는 제가 지금 걷고 있는 데가 다 캠핑 사이트라고 보시면 돼요. 총 지금 10개의 사이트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관리동, 그리고 뭐 주택으로 좀 쓰는 부분들이 있어요. 앞쪽에 전체가 이렇게 소나무가 병풍처럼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자, 뒤쪽에 제가 이제 고객이 여기 캠핑장 사용한 후기들 올려드릴 건데 한번 들어보세요. 이렇게 물놀이 글을 하나 퍼왔는데 이 캠핑장 고객이 쓴 글이에요.
이거는
블로그에 이 캠핑장을 사용을 하고 어땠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나만 알고 싶은 곳이라는 제목으로 기재를 했네요. 보니까. 자, 이렇게 지금 평소 때 눈이 안 왔을 때는 사이트 자체가 이렇게 넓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 보시면은 이렇게 사이트가 넓죠. 개수대, 2층에는 바로 화장실, 뭐 개수대, 샤워실이 있어요. 3층에는 사장님들이 계시는 관리동이 있습니다. 이렇게 사이트가 이렇게 넓게 넓게 운영을 해요. 아까 총 10개를 운영한다고 했죠. 1단, 2단, 3단으로.
자, 이렇게 넓게 시원하게 운영을 하고, 자, 주변이 이렇게 여름철 같을 때는 덥잖아요. 노송들이 그늘을 또 해준다고 합니다. 전체 풍경이고 나만 알고 싶은 그런 캠핑장이라고 합니다. 자, 아이들이 좀 놀 수 있게끔 이렇게 모래사장도 또 만들어 놨어요. 사장님께서 모래사장도 만들어 놓으셨고, 간단하게 트램플린도 보이고. 자, 여기 아까 제가 소개시켜 드렸던 자연 수영장입니다. 자연이 만들어준 수영장. 그리고 여기가 얼마나 깨끗한지 도롱뇽을 잡았다고 해요. 여기 근처에서 도롱뇽을 잡았다고 보여줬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아름다운 캠핑장에서 추억을 만드신 분이 글을 또 올려주셨어요. 그만큼 운영이 또 잘 되고 위치적인 가치가 상당히 좋은 물건입니다.